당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심상정입니다. 지난 이월 십일일부터 정의당 대선 후보를 뽑는 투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이번 대통령 선거는 어떤 정권 교체냐를 묻는 선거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 정의당의 존재 이유가 더욱 빛날 수 있는 그런 선거입니다. 투표는 이월 십육일 목요일까지 온 오프라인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요. 자세한 안내사항은 저스티스 이십일 점 오알지에 들어가시면 첫 화면부터 딱 투표 안내가 나올 겁니다. 특히 신입당원 여러분, 당원으로서의 첫 권리 야무지게 챙기시고요. 어떤 후보가 대선 후보가 되더라도 우리 삼만 삼천 당원 하나의 팀이 돼서 신명나게 진군할 것입니다. 당원 여러분, 꼭 투표해주세요.
당원 여러분, 꼭 투표해주세요.
제발.
제발.